신나는 풍물놀이가 한창인 이곳은 전북 정읍시 신태인에 위치한 노인복지센터. 저기 보이는 분이 오늘의 주인공 전라북도 무형문화재 십이 다시 이 호 서인석 선생님이신데요.
아, 그래요. 아니, 사무실은 무슨 당장 뭐 운동도지만은 기분이 전환돼가지고, 어, 모든 것이 다 그냥 막 스트레스가 날아가는 것 같고,
봄바람이 몰아쳐 냉기 가득했던 노인복지센터 안이 그칠 줄 모르는 어르신들의 열정으로 금세 후끈 달아올랐습니다. 자기가 맡은 역할에 몰두하며 신나는 소리를 만들어냅니다.
아, 서인석 선생님은, 아, 그냥 말은 좀, 좀 여기 진짜 보물이 진짜. 예, 보물이, 보물 중에 보물이고.
서인석 선생님은 장구를 손수 직접 제작하시는 걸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직접 선별한 오동나무에 밑그림을 그린 후 십여 개의 도구로 자르고 톱질하고 깎아내는 데에 엄청난 정성과 시간이 듭니다. 현대식으로 간편하게 장구를 제작할 수 있는 시설이 있지만 선생님은 오늘도 정승명가에서 장구 깎는 것을 멈추지 않습니다. 선생님이 장구를 만드시는 작업장 정승명가를 들여다보면 여기저기 제작 중인 장구와 북, 소가죽이 자리하고 있었는데요. 그곳에서 선생님과 선대의 전통을 향한 집념의 오랜 세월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선생님은 장구의 복판을 백 퍼센트 자신이 선별한 소가죽으로 만드십니다. 또한 장구와 북을 만드는 과정에서 직접 그림을 그리고 색을 칠하기도 하는데 그 실력이 가히 화가라 할 만큼 뛰어나셨습니다. 선생님은 지난 이천구 년 가죽만으로 웅장한 소리를 내는 무연고를 만드는 등 실력을 인정받은 바 있고 현재 일본과 중국 등의 나라와 악기 제작 방법을 교류하며 악기 제작의 영가, 역사를 잇고 계십니다.
지금 제가 이 전국 이제 이 국악기를 접하게 된 것은 할아버님 때부터 어르신들은 계속 그거를 버리지 않고 이어왔다는 것이죠. 꼭 있어야만 하는 어떤 신학적 의미도 있고 이런 부분에서 지켜왔듯이 저 역시도 그런 계기로 꼭 그 어르신들께서 이때 선대에서 지켜왔듯이 저 역시도 지켜야, 지켜보는 것이, 지켜야 된다는 것이 어떤 과제가 아닐까.
악기를 만들 때 쓰이는 가죽의 종류는 대개 소와 개, 양이 있는데요. 선생님과 교류하고 있는 일본과 중국 등은 개가죽과 양피도 많이 사용하는 데에 비해 서인석 선생님은 소가죽을 고집하고 계십니다. 조립의 과정에서 장구 복판을 선정할 때 선생님은 어느 때보다도 신중을 기하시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훌륭한 가죽이라 하여 무작정 쓰이는 것이 아니라 본인이 직접 튕겨보며 소리를 듣고 북면과 체면의 소리가 적절히 어울리는 두 개의 가죽을 선별한 후 조립을 해야 비로소 청명한 소리를 가진 장구가 탄생했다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게가죽이나 양피 같은 경우도 많이 쓰여지게 됩니다.
장구 조립의 완성 단계인 젬줄 잇기. 소가죽의 끝에 직접 구멍을 뚫어 장인의 손으로 한 땀 한 땀 젬줄을 잇고 매듭을 지은 다음 장구통을 가죽의 중간에 맞추면 완성입니다.
앞으로의 국악 전망이라고나 할까 한다면 전공자들 위주로 해야 되는데, 한국의 국악은 지금 전문 과정을 가지고 있는 그 대학 전공 부분이 별로 없는 편이에요. 국악 연희학과는 있어요. 그런데 제작학과가 하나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누가 이거를 배우려고 하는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직접 제작한 악기를 파는 이곳에서 사대를 이을 서창호 씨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약간의 부담이 있었죠. 네. 그 요즘 요즘 사람들은 또 다른 이상의 꿈을 꾸고 있으니까. 그런데 점점 어, 지나면서 이제 이거에 대한 딱 해야겠다라는 마음을 먹었던 거는 어, 저한테 익숙했고 제가 잘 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확신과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예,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흥겨운 소리로 가득한 여기는 전북 순창군에 위치한 어느 마을. 운이 좋았던지 지신밟기를 직접 볼 수 있었습니다. 정월 대보름을 전후하여 집터를 지켜준다는 지신에게 고사를 올리고 풍물을 울리며 축복을 비는 세시 풍속 중 하나인 지신밟기. 잠시 감상해볼까요?
근데 이 사물놀이를 하면서는 굉장히 흥이 나고 모두가 지금 하나 되는 것 같고 막 기운이 막 기운이라 그러죠. 기운이 막 이렇게 솟아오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어서 이 사물놀이만큼은 꼭 배워야 되겠다. 참 좋은 이렇게 작품인 것 같아요. 우리가 하는 거를 정말 우리가 즐겁고 나와서 하지만 오히려 건강에 좋다는 거를 많이 홍보하고 알려서 많은 사람들이, 많은 또 주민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우리가 좀 더 더 즐겁게 이거를 많이 하는 수밖에 없다 생각합니다.
현대 음악 속에서의 국악의 풍이 조금 더 많이 활성화됐으면 어쩔까. 국악이라고 하는 부분은 온몸을 움직여야 된다. 국악이라고 하는 건 정말 아, 한번 살맛 나는 음악을 한번 접해보는 거라라고 하는 제 입장입니다.
칠월, 팔월, 삼, 구월, 사십월, 오동지 육사깔 내내 돌아가더라도 일 년하고 열두 달 만복을 여덟 개.